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가발 하나를 가지고 크롭, 리젠트, 스왓컷 이렇게 세 가지를 잘라볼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느낌이 좀 다 비슷해요. 비슷한데 차이점이 분명히 있는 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차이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앞머리 기장을 모두 동일하게 했을 때 윗머리 가이드만 가지고 이 세 가지를 분류를 한번 해볼 거예요. 크롭 컷은 무게감이 앞으로 쌓이는 내리는 형태의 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밀어서 커트를 해줘가지고 정수리 부분이 제일 길게 잘리고 앞으로 갈수록 짧아지는 형태로 머리를 커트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대충 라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무게감 자체가 앞으로 떨어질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머리로 잘리게 돼요. 그 다음에 우린 이제 스왓컷을 잘라야 되니까 머리 샴푸를 좀 하고 왔어요. 스왓컷은 머리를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는 좀 이런 형태의 머리에 가깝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느낌은 좀 일자로 자를게요. 이거의 느낌은 어떤 식으로 봐줘야 되냐면은 좀 가위 반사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머리를 한번 올려봤는데 좀 리젠트랑 느낌이 좀 틀리게 올라가죠. 이게 좀 머리를 올렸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걸 먼저 봐서 좀 리젠트랑 차이가 뭐 있나 할 수도 있는데 이따 리젠트를 보게 되면은 차이를 확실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건 옆모습 대충 느낌이 있나요? 리젠트를 잘라볼게요. 리젠트와 스왓컷의 가장 큰 차이는 윗머리 기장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왓컷은 좀 일자 느낌에 가까운 느낌이었다면 리젠트는 좀 concave, 그러니까 정수리 부분보다 앞머리가 살짝 긴 이런 형태로 머리를 잘리게 될 거예요. 가장 큰 차이는 이런 거예요. 앞머리 부분을 빼고도 나머지 부분에서 텍스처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형태의 머리가 리젠트에 가까운 것 같아요. 좀 느낌 차이를 좀 아시겠나요? 일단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동영상으로 크롭, 스왓, 리젠트 이 세 가지 영상을 좀 보고 차이점을 한 번 더 봐보셔도 재밌을 것 같, 재밌을 것 같아요. 무게감이 앞으로 떨어지는 형태의 머리, 전체적으로 플랫한 느낌의 머리, 머리를 올렸을 때 제일 텍스처감이 있는 형태의 머리, 이렇게 구, 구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